아, 눈조각 만들어 보니까 어때?
재밌었어요.
어떻게 재밌었어?
시원한데 너무 추웠어요. 일주일에 한 번씩. 일주일에 한 번씩.
과연 이런 게 뭐 하면은 별 의미가 있나 싶어서 마지못해 이제 승낙하고 사장님께서 워낙에 저기 매장을 잘 도와주시기 때문에 승낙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지나가는 아이들이나 그다음에 우리 저기 지하철역 앞이라 역세권이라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데 모두 좀 관심을 보여주시고 해서 우리 또 롯데슈퍼를 또 홍보함에 있어서 좀 더 이렇게 도움이 되고 유익한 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우리 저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좀 국민들이 모두 이게 좀 침체돼 있고 좀 그러시는데 우리 또 어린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굉장히 좀 뿌듯하고 앞으로 여러 이벤트를 좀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. 크라운해태 화이팅!